안녕하세요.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입니다. 오늘은 한화오션에 대해 정말 심도 있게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한화오션이 전고점인 구만 육천오백 원을 돌파 시도했다가 실패하고 주가가 다시 눌리고 있는 상황을 보이고 있는데요. 호재가 계속해서 터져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 반응이 예전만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최근 조선주 전반에 대한 시장의 반응을 보면 호재에 굉장히 둔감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상승 탄력도 확실히 둔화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걱정하는 조선주 사이클에서 수주가 피크 아웃 됐느냐 하는 관점에서 본다면 조선 섹터의 끝은 아직 아니라는 점입니다. 최근에 조선주의 조정 명분으로 활용된 뉴스가 하나 있었습니다. 주가 차트를 보시면 최근에 고점 돌파 실패를 하고 상당한 조정이 나왔었는데요. 그 조정의 명분이 무엇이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 해군 정비 수주전에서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 모두 낙찰에 실패했다 라는 타이틀의 기사가 나오면서 이것이 조정 사유로 적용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실패라고 보기보다는 수익성이 맞지 않아서 한화오션과 현대중공업이 모두 한 발 뺀 것으로 보이는 것이 정확합니다. 실제로 이번 입찰의 내용을 자세히 분석해보면 단일 선박의 정비 규모였고 사업 난이도가 굉장히 낮은 수준이었습니다. 결국 싱가포르 업체가 저가로 수주해 간 것인데 이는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수준의 사업이었다는 뜻입니다. 한화오션 입장에서는 마진을 포기하면서까지 미국 사업을 따올 필요가 없다는 판단을 한 것으로 보이고요. 미국이 전 세계 최고의 시장이긴 하지만 수익성이 보장되지 않은 사업은 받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거죠. 그런데 언론에서는 이것을 마치 기술력 부족으로 인한 실패처럼 포장해서 보도했고 이것이 주가 조정의 명분으로 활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돈이 안 되니까 한화오션과 현대중공업이 둘 다 한 발 뺀 거예요. 근데 이걸 마치 실패로 포장해가지고 주가 조정 사유로 써먹고 있는 겁니다. 혹시 이런 심층 분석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로 들어오시면 더 자세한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한화오션의 최근 주가 움직임을 보면서 정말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거래대금인데요. 최근 상승 과정에서 한화오션의 거래대금이 무려 삼조 오천억 원이나 터져나왔습니다. 이는 정말 엄청난 규모의 자금이 이 종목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거래대금이 이 정도로 터진다는 것은 단순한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을 넘어서서 기관 투자자들과 외국인 투자자들까지 포함한 메이저 자금들이 움직이고 있다는 의미죠. 시장에서 주도주 교체 얘기가 나오고 있긴 하지만 아직도 조선주는 여전히 주도주로서의 지위를 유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한화오션은 조선주 대장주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하고 있고요. 상승 과정에서 세력들이 삼조 오천억 원이라는 거대한 자금을 투입했는데 이들이 지금 손해를 보고 나갈 리는 없습니다. 조만간 다시 한번 전고점인 구만 육천오백 원 라인을 돌파하려는 시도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군다나 이번이 두 번째 돌파 시도가 될 텐데 일반적으로 두 번째 시도는 첫 번째보다 더 강한 힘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충분한 물량 소화와 함께 더욱 확실한 돌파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죠. 지금 시점에서 주가가 많이 눌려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V자 반등이 어디까지 가능할지 충분히 가늠해 볼 수 있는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잠깐! 아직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이런 심층 분석들을 지속적으로 제공해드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이 정말 중요합니다. 한화오션의 엠알오 사업, 즉 정비, 수리, 정밀검사 사업에 대한 호재들이 하반기 들어서 줄지어 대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주면 칠월인데 언제든지 갑자기 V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상 모든 카드가 다 오픈된 상황이고요. 미국은 한국의 조선업이 필요하고 특히 세계 최고 수준인 한국과의 협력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에 놓여 있어요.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추진하고자 하는 알래스카 개발 프로젝트에는 엘엔지 관련 기술이 필수적인데 이거는 한국 없이는 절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한국의 엘엔지 기술력은 세계 최고 수준이기 때문이죠. 미국과의 관세 협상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나라 조선업은 여전히 협상용 카드로서 강력한 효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화오션에게 매우 유리한 환경을 제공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최근에 정말 흥미로운 소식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태국 해군 대표단이 한화오션의 거제 사업장을 방문했다는 뉴스인데요. 이는 한화오션의 방산사업 모멘텀이 미국을 넘어서 확대되고 있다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미국 방산사업만 진행하는 줄 알았는데 이제 태국까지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 된 거죠. 그런데 태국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전 세계가 자주국방을 위해서 방산 분야에 투자를 급격히 늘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육군, 해군, 공군 중에서 해군 쪽 방산 사업에서 거론될 수 있는 업체는 당연히 한화오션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굉장히 뛰어난 가성비와 정확한 납기 준수로 유명하기 때문이죠. 다른 나라들을 보면 동일한 성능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훨씬 비싸거나 아니면 가격은 비슷한데 납기일이 말도 안 되게 지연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런 가성비와 정시납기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나라는 한국뿐이라는 것이 업계의 정설입니다. 이건 뭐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전 세계에서 오히려 역으로 K방산에 대한 극찬을 늘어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더보기란에 남겨둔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는 이런 글로벌 방산시장 동향과 관련 종목들에 대한 더 상세한 분석을 제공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세요. 한화오션의 사업 영역이 엠알오뿐만 아니라 기존 엘엔지나 브이엘씨씨 등에서도 실제 매출과 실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가시적인 성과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제이피모건에서 한국 조선업에 대한 리뷰를 진행했었는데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 조선업 전체의 목표 주가를 이십팔 퍼센트나 상향 조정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더욱 주목할 점은 한화오션만 따로 보면 무려 사십 퍼센트나 상향 조절했다는 사실입니다. 제이피모건이 보기에는 현재 주가에서 앞으로 사십 퍼센트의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판단을 내린 것이죠.
이는 제이피모건의 입장에서 한화오션이 한국 조선업 내에서 top pick이라는 의미입니다. 글로벌 투자은행이 이런 평가를 내렸다는 것은 정말 의미가 큰데요. 그렇다면 왜 제이피모건이 한화오션을 이렇게 높게 평가하는 걸까요? 지금까지 방산사업은 기대감 위주로 주가에 반영되어 온 측면이 컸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방산사업이 실질적으로 돈이 되는 사업으로 전환되고 있다는 점이에요. 실제 숫자로 나타나는 실적이 re-rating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는 것이고, 여기에다가 신조선 수주 모멘텀까지 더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각 국가별로 진행되고 있는 잠수함 프로젝트를 살펴보면 정말 엄청난 규모입니다. 캐나다가 열두 척, 폴란드가 세 척, 필리핀이 두 척, 그리스가 네 척, 아르헨티나가 세 척이에요. 특히 그리스의 경우 이천삼십육 년까지 신규 잠수함 계획이 확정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언급한 것들은 확실한 나라들만 말씀드린 거고, 실제로는 물밑에서 잠수함 프로젝트를 논의하고 있는 나라들이 추가로 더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태국까지 여기에 추가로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죠. 잠깐, 이런 유용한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양질의 컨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잠수함뿐만이 아니라 항공모함 프로젝트도 다양한 국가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라든지 태국이라든지 인도네시아라든지 루마니아라든지 지금 계속 다른 국가들이 붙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브이엘씨씨, 즉 초대형 원유 운반선 쪽에서도 계속해서 새로운 수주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이 분야에 대해서 피크 아웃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지만 주가가 탄력적으로 오르지 못하다 보니 안티들이 조선업이 이제 끝물이라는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제가 단언컨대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추정치들은 이천이십이 년 이후의 초대형 물량들을 전혀 고려하지 못한 단순 추정치일 뿐입니다. 현재 친환경 관련 법안이 개정되면서 친환경 교체가 의무화되었어요. 친환경 교체 발주가 계속적으로 터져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 미국의 특수선 모멘텀들이 주문되고 있는데 여기에 제가 앞서 언급했던 추가적인 국가들이 계속 플러스 알파로 붙어주고 있습니다. 즉 한화오션이 과거에 보여주지 못했던 완전히 새로운 길을 걸어가고 있는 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과거 조선업 사이클과 현재 조선업 사이클은 명백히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가보지 않았던 새로운 길을 걸어가고 있다면 현재의 추정치는 초대형 물량들을 전혀 고려하지 못한 되게 보수적인 추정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가도 과거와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전고점 라인을 강하게 돌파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글로벌 해운 환경이 근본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환경 규제 강화, 지정학적 리스크 증가, 그리고 각국의 자주국방 의지 강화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조선업에 대한 수요가 구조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한국 조선업이 가진 기술력과 생산 효율성은 이런 변화하는 환경에도 더욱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가격 경쟁력뿐만 아니라 기술 혁신과 품질 면에서도 세계 최고 수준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텔레그램 방에서는 이런 거시적 시장 환경 변화와 그에 따른 투자 전략에 대해서도 더 깊이 있게 다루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아무리 좋은 재료와 펀더멘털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마지막은 타이밍의 문제입니다. 내가 한화오션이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는 걸 알고 있어도 잘못된 타이밍에 매수해서 물려 있으면 그 종목은 나에게 나쁜 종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디테일한 매매 타점은 결국 메이저 큰손들의 흐름을 보고 따라가는 전략을 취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세력들이 티 안 나게 매집하고 있을 때 이런 구간에서 우리도 함께 매집하는 것이 맞는 전략이고, 세력들이 매도하고 있을 때는 일부 물량을 정리하는 전략을 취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한화오션의 차트를 보면 전고점 구만 육천오백 원에서 한번 저항을 받고 조정을 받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런 조정 과정에서도 거래량이 꾸준히 뒷받침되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인데요. 현재 중요한 지지선은 팔만 원 근처로 보입니다. 이 구간은 최근 상승 과정에서 여러 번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고 상당한 물량이 형성되어 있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만약 이 지지선이 확실히 지켜진다면 다시 한번 구만 육천오백 원 전고점을 향한 재도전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 도전에서는 첫 번째보다 더 강한 모멘텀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저항선은 당연히 구만 육천오백 원 전고점이고 여기를 돌파한다면 십만 원이라는 심리적 저항선을 테스트하게 될 거예요. 현재 구간에서 투자 전략을 말씀드리면 분할 매수 방식을 추천합니다. 현재 가격 수준에서 전체 물량의 삼십 퍼센트 정도를 먼저 매수하고 지지선 테스트 시 추가로 삼십 퍼센트, 그리고 상승 추세가 확인되면 나머지 사십 퍼센트를 투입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리스크를 분산시키면서도 상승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누르셨나요? 이런 구체적인 투자 전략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작은 관심 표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론 한화오션 투자에도 리스크 요소들이 있습니다. 이런 리스크들을 미리 파악하고 대응 방안을 준비하는 것이 성공적인 투자의 핵심이 되겠죠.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가 첫 번째 리스크입니다. 세계 경제가 둔화되면 해운 물동량이 감소하고 이는 신조선 발주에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원자재 가격 상승 리스크가 있어요. 철강재 등 조선업의 주요 원자재 가격이 급등하면 수익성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환율 변동 리스크입니다. 조선업은 수출 비중이 높기 때문에 원화 강세는 가격 경쟁력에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단기적 리스크보다 중장기적 기회 요소들이 훨씬 더 크다고 판단됩니다. 친환경 규제 강화는 기존 선박들의 교체 수요를 지속적으로 창출할 것이고, 지정학적 긴장 상황은 각국의 방산 투자를 증가시킬 거예요. 거기에 글로벌 공급망 재편 과정에서 한국 조선업의 중요성은 더욱 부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화오션에 투자할 때는 전체 포트폴리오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시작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 한 종목에 올인하는 거는 위험한 전략입니다.
수익이 발생하면 일부 물량을 정리해서 수익을 확정하고 나머지 물량으로 추가 상승을 노리는 전략이 바람직합니다. 손절선도 미리 정해두는 것이 중요한데요. 현재 가격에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 구간을 손절선으로 설정하고 이 선이 깨지면 미련 없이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희 텔레그램에서는 이런 구체적인 매매 전략과 리스크 관리 방법에 대해서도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어요. 더보기란 링크로 들어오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한화오션을 정확하게 평가하려면 동종업계 내에서도 상대적 위치를 파악해야 하는데요. 현대중공업과 비교해보면 한화오션이 방산사업 측면에서 더 큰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됩니다. 현대중공업은 대형 상선 위주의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는 반면 한화오션은 방산과 특수선 분야에 더 강한 경쟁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과 비교하면 해양 플랜트 분야에서는 삼성중공업이 앞서지만 최근 엘엔지선과 방산 분야에서는 한화오션이 더 많은 기회를 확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 조선업체들과 비교하면 가격 경쟁력에서는 중국이 앞서지만 기술력과 품질 면에서는 여전히 한국이 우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부가가치 선박 분야에서는 한국의 독보적 위치가 확고하다고 할 수 있죠. 일본 조선업체들이 과거의 강자였지만 현재는 많이 위축된 상황이고 유럽 업체들은 특수 분야에서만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한화오션만의 고유한 경쟁 우위를 살펴보면 방산사업에서의 독보적 기술력이 있고요. 다양한 선종에 대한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어요. 또한 효율적인 생산 시스템과 납기준 수율이 뛰어나고 글로벌 네트워크와 고객 관계도 탄탄합니다. 그리고 지속적인 알앤디 투자와 기술 혁신에도 적극적이에요. 이런 차별화 요소들이 한화오션이 향후에도 지속적인 성장을 할 수 있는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한화오션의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들어주는 것은 기존 사업 영역을 넘어선 새로운 성장 동력들입니다. 탄소 중립 목표에 따라 친환경 선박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고요. 한화오션은 암모니아 추진선, 수소 연료 전지선 등 차세대 친환경 선박 기술 개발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들이 상용화되면 기존 선박들의 대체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자율운항 기술도 또 다른 성장 동력입니다. 한화오션은 스마트 선박과 자율운항 시스템 개발에도 많은 투자를 하고 있어요. 해양 풍력 발전 시장도 급속히 성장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한화오션은 해상 풍력 발전소 설치선과 유지보수선 등 특수선박 제작에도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데요. 우주산업 진출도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한화그룹의 우주사업과 연계해서 위성발사체나 혜성 발사 플랫폼 등 새로운 사업 기회를 모색하고 있어요. 이런 미래 성장 동력들이 기존 조선업의 한계를 뛰어넘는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한화오션이 속한 한화그룹의 시너지 효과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한화시스템의 방산기술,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엔진기술, 한화솔루션의 소재기술 등이 모두 조선업과 연계될 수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특히 방산 분야에서는 그룹 차원의 통합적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한화그룹이 K방산의 대표 기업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는 만큼 한화오션도 이런 그룹 브랜드 파워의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더보기란 텔레그램 방에서는 이런 그룹 시너지 분석과 함께 다른 계열사들의 동향도 함께 다루고 있으니 종합적인 투자 판단에 도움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에스지 경영도 한화오션의 중요한 경쟁력 중 하나입니다. 환경 친화적 선박 제조, 사회적 책임 경영, 투명한 지배구조 등을 통해 글로벌 기준에 맞는 기업으로 발전하고 있어요. 이는 해외 투자자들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유럽이나 북미 지역의 기관 투자자들은 이에스지 기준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한화오션이 이런 부분에서 선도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은 장기적인 투자 매력도를 높이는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transformation도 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한화오션은 스마트 조선소 구축, 에이아이 기반 설계 및 생산 시스템 도입, 빅데이터 활용 등을 통해 생산성 품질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있어요. 이런 디지털 기술의 도입은 단순히 효율성 향상뿐만 아니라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 창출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선박 운항 데이터를 활용한 서비스업이나 예측 정비 서비스 같은 새로운 수익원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글로벌 공급망 재편 과정에서 한국 조선업의 전략적 중요성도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미중 갈등이 심화되면서 중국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려는 움직임이 강해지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한국은 중국을 대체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선택지예요. 특히 군사적으로 민감한 방산 분야에서는 동맹국인 한국과의 협력이 더욱 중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한화오션에게 장기적으로 매우 유리한 환경을 제공한다고 볼 수 있어요. 인도 태평양 전략과 관련해서 한화오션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의 해군력 강화에 집중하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동맹국들의 해군력 증강도 함께 추진되고 있거든요. 호주, 일본, 인도 등 주요 동맹국들이 모두 해군력 강화에 나서고 있고 이들 대부분이 한국의 조선 기술을 필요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화오션의 기술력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엘엔지선 분야에서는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유지하고 있어요. 엘엔지선은 기술적 난이도가 매우 높은 고부가가치 선박인데 이 분야에서의 독보적 위치는 정말 대단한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컨테이너선 분야에서도 초대형 컨테이너선 건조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최근에는 메탄올 추진 컨테이너선 같은 차세대 친환경 선박 기술도 개발하고 있어요. 잠수함 기술은 독일과 프랑스를 제외하면 거의 한국이 독점하고 있는 수준입니다. 이백십사급, 이백십팔급 잠수함의 성능은 이미 검증되었고 수출 실적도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구축함이나 호위함 같은 수상함 기술도 세계 최고 수준인데요. 특히 이지스 시스템을 탑재한 구축함 기술은 미국 다음으로 뛰어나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력들이 단순히 현재 수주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향후 십 년, 이십 년간의 지속적인 경쟁 우위에 바탕이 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해요. 텔레그램에서는 이런 기술적 우위 요소들과 각 분야별 시장 전망에 대해서도 더 자세히 분석해서 공유하고 있으니 심층적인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꼭 참여해보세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주식을 할 때 어떻게 기준점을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여기서 종목이나 오전 오후 시황 브리핑, 기초적인 주식 교육, 그 외에도 리포트 자료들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곳이니까 안 들어오시면 손해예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방 링크 남겨놨고요. 채널 홈에도 이렇게 텔레그램 방 링크가 있습니다. 꼭 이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을 눌러주지 않으셨거나 새로 방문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돈되는 정보, 도움되는 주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짧게나마 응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 내셔서 짧게나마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수익 하나만을 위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앞으로도 항상 꾸준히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